네발 달린 동물들의 제왕, 라이온 킹 X6D 시승. 임재범기자 TV리포트, 카리포트, 임재범기자 BMW가 내놓은 다운사이징 디젤엔진 기술의 정점이라고 할 수 있는 트리플 터보 엔진. 자신을 완벽하게 제어할 줄 아는 잘 단련된 쿠페 형태의 SAV X6D의 스티어링을 잡았다. 시승기 영상 http u2. 빈진든 8. 네발 달린 동물들의 제왕, 라이온 킹 X6D 시승. 임재범기자. 네발 달린 동물들의 제왕, 라이온 킹 X6D 시승. 임재범기자. 이 차는 차량이 가져야 될 거의 모든 조건을 충족하고 있다. 덩치는 커지만 근육질의 쿠페 형태로 스타일이 날렵하다. 뿐만 아니라 도로 위를 제압할 강력한 힘으로 지구력까지 갖추고 있다. 여기에 어떠한 도로 조건에서도 안정된 자세를 유지하는 맹수의 제왕 라이온 킹이다. 가솔린 엔진에만 붙여졌던 M튜닝이 디젤 엔진에 최초로 트리플 터보 엔진에 적용된 것이다. 이 차는 M스포츠 패키지로 외관 곳곳에 부착된 M 엠블럼이 이 차의 성능을 대변하고 있다. 20인치 M스포츠 휠과 카본 리어 스포일러, 리어 디퓨저 등 모든 공기를 빨아들이며 돌진할 것만 같은 대형 공기 흡입구가 인상적이다. 이 차의 M 로고는 D 사이드 미러 캡, paddle shift와 M 핸들, M 로고가 새겨진 8단 자동 변속기, M footrest가 고성능 퍼포먼스 차량임을 유감없이 보여준다. 네발 달린 동물들의 제왕, 라이온 킹 X6D 시승. 임재범기자. 네발 달린 동물들의 제왕, 라이온 킹 X6D 시승.
임재범기자. 인테리어는 M 엠블럼답게 블랙톤 실내의 스틸이 포인트로 날쌘 놈이란 걸 표현하고 있다. 전체적인 구성은 전형적인 BMW 스타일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 다음 세대 X6가 출시되면 3세대 X5와 같은 계기판에 터치형 iDrive가 적용될 것이다. 네발 달린 동물들의 제왕, 라이온 킹 X6D 시승. 임재범기자. 네발 달린 동물들의 제왕, 라이온 킹 X6D 시승. 임재범기자. X6D의 가장 큰 특징은 심장이다. 3. 0리터 디젤 엔진의 터보차저가 무려 3개나 품고 있다는 거다. 직렬 6기통 가변식 트리플 파워 터보 디젤 엔진이다. 3. 0리터 엔진이지만 5. 0리터급의 힘을 발휘한다 해서 M자가 붙고 50D라는 이름이 붙게 된 것이다. 고압을 담당하는 두 개의 터보차저와 저압을 담당하는 한 개의 터보차저가 최고의 응답성으로 모든 속도 범위에서 강력한 출력과 엄청난 토크를 뿜어낸다. 최대 토크는 75. OKGM의 강력한 펀치를 더해 엔진룸 속에는 381마리, 최고 출력의 말이 뛰고 있다. 토크 수치만으로도 엄청난 힘이란 걸 알 수 있다.
평상시 주행에서는 두 개의 터보차저, 터빈가 작동하지만 가속 페달에 살짝만 힘을 주면 엔진의 전수 바늘이 RPM을 통과하면서부터 세 개의 터보가 동시에 작동하게 된다. 2톤, 2075kg, 이 넘는 공차 중량을 무섭게 밀어붙여준다. 이 같은 힘에도 연비는 나쁘지 않은 편이다. 복합연비 기준 리터당 10. 8km. 시내 주행을 파워풀하게 주행하면 7. km L 수준으로 떨어지기도 하지만 고속주행에선 km L 수준 이상으로 올라가기도 한다. 네발 달린 동물들의 제왕, 라이온 킹 X6D 시승. 임재범기자. 네발 달린 동물들의 제왕, 라이온 킹 X6D 시승. 임재범기자. 현재 국내엔 X6D를 비롯해 D와 최근 출시된 뉴 X5D가 동일한 신장을 품고 있다. 이 차에서 보이는 덩치와 위험을 비롯해 성능은 도로 위의 모든 차를 제압할 것만 같다. 그야말로 괴물을 만난 듯한 느낌이다. 풀가속을 가해보면 사자가 포유하듯 으르렁대며 파워풀한 질주를 시작한다. 제로백 가속 성능은 5. 3초.
안전 최고 속도는 250km에 이른다. 더 이상으로도 달릴 수 있는 여력이 있다는 얘기다. 출력만큼이나 타이어 폭도 엄청나다. 앞 타이어는 275와 20인치이지만 뒤 타이어는 슈퍼카보다 더 넓은 315와 20인치가 지면을 움켜쥐고 달린다. X6M 버전만이 가질 수 있는 안정된 자세를 물씬 풍긴다. 네발 달린 동물들의 제왕, 라이온 킹 X6D 시승. 임재범기자. 네발 달린 동물들의 제왕, 라이온 킹 X6D 시승. 임재범기자. 네발 달린 동물들의 제왕, 라이온 킹 X6D 시승. 임재범기자. 스포츠 버튼을 누르는 순간 엔진은 더욱 노골적으로 반응을 시작한다. 급 코너에서도 흠잡을 데 없이 안정적이다. 그야말로 예술적인 코너링 성능을 구사한다. 이는 지능형 사륜 구동 시스템이 하체를 잡아주기 때문이다. 인텔리전트 사륜 구동 장치인 xDrive는 일반 주행에서는 전륜과 후륜의 40 비율로 구동력을 배분하지만 도로 상황에 따라 앞뒤 구동력을 0 또는 100까지 가변적으로 배분해주게 된다. 특히 이 차는 xDrive 시스템과 Dynamic Performance Control 시스템을 동시에 적용해 후륜까지 좌우 동력 배분을 0 또는 100까지 가변적으로 배분하는 지능형 사륜 구동 시스템을 채용하고 있다. 네발 달린 동물들의 제왕, 라이온 킹 X6D 시승.
임재범기자. 네발 달린 동물들의 제왕, 라이온 킹 X6D 시승. 임재범기자. 디젤 엔진을 품은 최초의 M 라인업인 X6D는 M이란 글자만으로 자신만의 뚜렷한 존재감을 과감하게 표현하고 있다. 뉴 X5D에 이어 최첨단 주행장치가 탑재된 뉴 X6D의 모습이 기대된다. 국내 판매 가격은 1억 4,100만 원, VAT 포함, 이다. 임재범기자 해피에이비 TV리포트. 코. 키아.